캐나다에 오면 저는 가장 먼저 이곳부터 떠오릅니다. 동부 여행의 시작점, 캐나다를 대표하는 폭포, 나이아가라입니다. 캐나다와 미국 국경에 걸쳐져 있는 폭포인데요. 원주민 언어로 천둥 소리를 의미하는 온귀아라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저는 나이아가라 폭포를 세 번 와봤는데요. 올 때마다 매번 다른 감동을 주는 장소라 잊지 않고 옵니다.
와. 아. 캐나다 여행을 오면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는 꼭 와봐야 하는 곳인데, 나이아가라 폭포는 세계 삼 대 폭포 중 하나인데 이곳 캐나다의 폭포만이 사계절을 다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캐나다의 가을은 정말 아름다워요.
가을의 나이아가라는 저도 처음인데요. 쾌청한 날씨에 여행하기도 좋습니다. 조만간 이 주변은 오색찬란한 단풍으로 물들 겁니다. 폭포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이름의 위력이 느껴집니다.
이 왜 천둥의 소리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가만히 눈 감고 들으면 진짜 천둥 소리를 바로 앞에서 듣는 것 같아요.
초당 이천팔백삼십이 톤의 물이 쏟아지는데요. 실로 경이로운 물줄기입니다. 나이아가라를 즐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오늘은 폭포 바로 앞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Morning. Thank you. Do we need the, need to wear these every time? Oh, okay. <laughs> Thank you.
우비마저 빨간색인데요. 역시 캐나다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굉장히 많은 곳에서 볼 수 있는데 위에서 봐도 너무 멋진데 이 유람선을 타면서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아래를 가면 진짜 가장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요.
오래전 영국의 한 방송사에서 죽기 전에 가봐야 하는 여행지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인지 전 세계에서 찾아온답니다.
Yes, it's, it's my birthday today, so celebrating.
Oh, happy birthday! Specific reason why you came to Canada and also here to Niagara on your birthday?
I've always wanted to come here, so yeah, always wanted to visit, but never got round to it.
Mm.
And it's a big birthday today.
So, perfect day.
So yeah, so it's like a trip of a lifetime, innit?
인생 여행을 떠날 시간입니다. 저 멀리 파란색 우비들이 보이는데요. 미국령에서 출발하는 유람선입니다. 색으로 구분이 가능한 거죠. 두 나라의 유람선이 사이좋게 폭포를 즐기는 겁니다. 드디어 우리 차례입니다. 물안개가 구름처럼 피어납니다.
오, 이 정도 근처만 와도 폭포물을 그대로 미스트처럼 <laughs> 얼굴에 맞네요.
나이아가라 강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먼저 미국령의 폭포가 나옵니다. 나이아가라에는 대형 폭포 두 개와 작은 폭포 한 개가 있습니다.
그 신부의 베일처럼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름도 Bridal Veil이라고 해요.
두 개의 폭포를 지나고 나면 나이아가라의 하이라이트, 캐나다의 호스슈 폭포가 나타납니다. 말 발굽 모양으로 생겨 붙여진 이름인데요. 다른 폭포에 비해 크기도 압도적이고요. 수량도 절대적으로 많습니다. 유람선의 매력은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는 건데요. 우비를 쓰고 있지만 소용없습니다. 나이아가라에 왔는데 뭐 어떤가요? 폭포를 흠뻑 느낍니다.
와, 진짜 멋진 건 너무 멋진데 정신이 없네요. 진짜 폭포 안에 들어온 것 같아가지고. 와, 무지개 무지개.
쌍무지개입니다. 앞으로의 여정을 응원해주는 걸까요? 폭포의 경이로움을 마음에 담고 본격적으로 떠납니다. 폭포만 보고 그냥 가기 아쉽다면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작은 도시를 추천합니다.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입니다.
Pass before my eyes, a curiosity.
십구 세기 영국 거리를 걷는 착각에 빠지게 만드는데요. 당시의 건축물들이 잘 보존돼 있습니다.
여기는 십구 세기 영국식 마을이에요. 건물들도 굉장히 영국풍이 나고 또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곳인데 십칠 세기쯤에 이 어퍼 캐나다의 첫 수도이기도 했어요.
과거 캐나다를 두고 프랑스와 영국이 전쟁을 벌였는데요. 식민 지배권을 획득한 영국은 이 도시를 수도로 삼았고요. 지금도 도시 곳곳에 흔적이 남아있어 캐나다의 옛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에 왔으면 이곳도 꼭 방문을 해야 하는데 어, 사실 눈을 크게 뜨지 않으면 놓칠 수도 있는 곳이에요. 정말 작거든요. 바로바로 여기에요. 짜잔! <laughs>
굉장히 귀엽게 생긴 건물인데요. 교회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것으로 알려진 교회인데 이 교회 사이즈에 비해서 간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근데 간판이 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간판이 없으면 사실 이게 교회인가 싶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게 미니어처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예배를 볼 수 있는 교회예요. 그래서 누가 있나? 없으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밖에서도 작았는데 안에서 보니까 더 조그맣고 아담하게 느껴져요. 어머, 여기 지나가기조차 힘든데 그래도 여기에 여섯 명 정도 있을 수 있는 규모고 그리고 있을 건 다 있어요.
실제 예배도 진행되고요. 소규모 결혼식도 가능합니다. 여행자의 흔적도 남길 수 있는데요. 방명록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오늘의 기록들이 쌓여 작은 교회를 찾은 이들에겐 커다란 추억이 될 겁니다.